눈 많이 온다. 거기 있어. 나오지 말고. 그 밑으로 들어가면 따뜻한데 왜 그 위에 있냐 계속. 희한하게. 아, 맛있어. <clears throat> 아, 숨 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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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오, 오, 어, 뚱이 핫팩을 좀 나중에 줄걸. 어우, 어우, 숨 쉬어. 에휴. <clears throat> 아까 한번 쓸었는데. 어우, 숨 쉬려, 씨. <clears throat> 아, 손 시려, 씨. 이렇게 눈을 쓸어놓길 잘했지. <clears throat> 여봐, 밥 먹어, 밥 먹자. 아이고, 발 시려. 밥 먹자. 응, 여기는 다 녹았어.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일로 와, 발 시려. 올라와, 빨리. 일로 와, 아가. 빨리, 빨리 올라와. 추워. 빨리 올라와. 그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도대체 눈이 왜 또 이렇게 오는 거야. 아휴. <clears throat> 요거는 고양이 발이네. 요건 고양이 발자국. 아휴. 여긴 양의 발가, 발, 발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저쪽 끝에서 밥 먹겠다고 저쪽 끝까지 가는 것 같으네. 이거는 오늘 찍힌 발자, 오늘 어저께 좀 전에 찍힌 발자국은 아닌 것 같고, 여기가 <clears throat> 내가 팽이 구조한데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있어. 이제 여기 <clears throat> 여기도 편의점 언니가 이제 여기다가 고양이 밥을 놓기 시작했어요. 이게 고양이 발자국. 저기 논에서부터 오고 있는 요것도 고양이 발자국. 경로가 지금 한 녀석. 어, 어, 여기 고양이 발자국. 저쪽에서도 고양이 발자국. 이쪽에도 고양이 발자국. 여러 경로에서 오네. 아휴, 요거 따라가면 고양이 만날 수 있겠다. 근데 이쪽에선 누가 오지? 예삐가 밥을 먹었다면 여기에 다, 발자국이 찍혀야 정상인데, 예삐는 항상 이동이, 이동 동선이 이쪽인데, 여기. 응. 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몇 번 했네. 응? 그치. 아휴, 발 시려웠겠다. 어디야? 어, 나 너 목소리 들려. 이거 너 발자국이니? 올라오지 마. 잠깐만, 이거 쓸고. 잠깐만, 아줌마 이거 쓸고. 너 발 시려. 어디야, 이거 쓸고. 어디야, 어딨어? 응, 어디야? 응, 응. 어, 추워요. 눈이 많이 왔어요. 응, 어디야? 응, 어디야, 어디야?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잠깐만, 어디야? 너네들 많이 왔다 갔다 했네. 여기 봐, 발자국 봐, 이거. 어디야, 잠깐만. 응, 많이 춥지? 응, 잠깐만, 잠깐만. 응? 봐, 난간에도 여기도 엄청 왔다 갔다 했네. 아, 오드야. 일로와, 오드. 아줌마 눈 다 쓸었어, 거기. 아줌마 잘했지? 응, 발 시려워. 그니까 왜 집 만들어 놓은 데는 들어가지를 않아, 도대체. 일로 와봐. 일로 와, 저기 가보자. 아줌마랑 가보자, 저기 집. 야, 그, 그 먹으면 얼마나 좋아. 먹는 모습을 안 보여줘. 닭고기 더 먹어. 더 있어. 없나? 그럴 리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마당냥이들한테 다 털리고 왔나 보다. 응, 응, 응. 이거, 이거 따끈한 거. 여기 캔도 따끈따끈한 거. 어디야? 저 집 만들어 놓은 데는 왜 안 들어가냐 도대체. 어디야? 낯설어 거기가? 아, 이제 오늘 만났으니까 다행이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물도 바꿔줄게. 또 어디가? 아유. 어디야? 닭 하나 더 줄게. 어, 닭 하나 더 먹고 가면 안 잡아먹지. 하나 더 먹고 가라. 닭고기가 하나 가지고 되나? 야, 여기 하나 더 있네. 여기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먹어라, 제발. 그래. 어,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그 두 개는 먹어야 조금 배는 찰 거 아니야. 아, 무슨 병아리 눈물만큼 먹어, 네가. 네가 새야? 아, 네가 병아리야?